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장 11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장 11절에서 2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봅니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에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들었더라. 밧세바가 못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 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밧세바가 왕과 말할 때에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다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군사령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청하였는데 그들이 아도니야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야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사오니. 함께 봅니다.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예레미야서 오래도록 이제 보고 있다가 이제 열왕기서를 이제 보게 됩니다. 열왕기서도 앞으로 이제 2달 동안 보게 되는데요. 이제 스펙타클한 그 역사 이야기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겠는데요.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을 좀 붙여보자고 하면은 꼬여버린 역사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역사가 이제 꼬인 거예요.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 왕 다음에 솔로몬이 왕이 돼야 되는데 솔로몬이 왕이 안 되고 아도니야라고 하는 다윗의 아들이 왕이 되려고 그냥 스스로 이제 왕이 된 거예요. 이제 왜 그런가 하면은 다윗 왕이 너무 늙어서 이제 기력도 없고 또 판단력도 없고 하는 이제 그런 이제 나이가 되니까 이제 아도니야가 자기가 이제 왕이 되었는데, 아도니야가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아도니야 곁에 군사의 그 지휘관들, 뭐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제사장도 있어야 되고 군대 지휘관도 있어야 되고 나라의 모든 일을 하는 신하들도 있어야 되는데 그 신하들이 다 아도니야에게 지금 붙은 겁니다. 아도니야가 이제 왕이 될 줄로 알고, 그러니까 아도니야가 이제 그 왕의 이제 위에 이제 올라앉고 아버지가 현찮은 그런 그 틈을 타서 자기가 왕이 된 것을 신하들과 같이 선언을 해버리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꼬여버렸다라는 제가 표현을 이제 이제 썼습니다. 이제 이걸 가만히 보니까 마음 아파하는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그 누군가 하면은 나단 선지자였습니다. 나단 선지자라고 하면은 옛날에 그 다윗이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자기의 여자로 취했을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서 다윗을 책망했던 그러한 그 대포가 있었던 선지자였잖아요. 이 나단 선지자가 이제 옛날 말을 기억을 한 겁니다. 그 옛날에 다윗 왕이 이 밧세바에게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들에게 이제 왕이 되도록 하겠다. 그 솔로몬이라고 이름을 하고 그 아들이 왕이 되도록 하겠다라고 한 것을 이제 그 얘기를 했던 걸 이제 나단이 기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나단이 밧세바를 찾아가서 일이 지금 꼬여버렸으니까 이거 바로 잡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하는데 13절 말씀입니다. 13절에 밧세바에게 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라고 얘기하십시오, 왕에게. 그러면 그때 자기가 있다가 내가 같이 들어가서 그 말이 맞습니다, 옛날에 그 얘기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걸 내가 같이 얘기를 할 테니까 그렇게 좀 얘기를 하십시오 라고 이제 모의를 하는 거죠. 이제 바로 잡으려고 꼬여버린 것을, 아도니야가 왕이 된 것을 못하게 하고 솔로몬이 왕이 되도록 그렇게 이제 작전을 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대로 밧세바가 들어가서 이제 그 다윗 왕에게, 그 늙은 다윗 왕에게 이제 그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옛날에 다윗 왕이 뭘 얘기했나 하는 거예요. 다윗 왕이 밧세바에게 어떤 말을 했을까? 역대상 22장 9절 10절 말씀이 그 얘기한 내용이 나옵니다. 읽어드리면은요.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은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들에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솔로몬이라고 하고 그가 왕이 될 것이다. 10절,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이게 이제 그 옛날에 그 벌써 이제 시점을 따지면 20년 훨씬 전인 거예요. 20년 전에 다윗 왕이 힘이 셌을 때 이 밧세바라고 하는 이 아내에게, 여러 아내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인 밧세바에게 네 아들, 앞으로 태어날 아들이 솔로몬이라고 이름할 건데 그 아들이 왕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것을 옆에서 나단 선지자도 이제 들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한 거는 하나님이 하시도록 한 이야기인데 이 하나님의 뜻을 아도니야가 바꿔가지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니 이게 지금 무슨 난리입니까? 꼬여도 이렇게 꼬여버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 꼬여버린 것을 바로 잡으려고 하는 거죠. 자, 제가 그 매일매일 이제 아침마다 말씀을 우리가 볼 때 한 가지 단어를 좀 기억하자 이제 그랬잖아요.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두기 쉽게 한 가지 단어를 이제 제안해 드렸는데, 오늘은 한 가지 단어가 아니고 한 문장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문장이 뭐냐면은 대세는 기울어졌다. 이게 이제 문장이에요. 오늘 모든 말씀은 대세는 기울어졌다. 이미 기울어졌다. 아도니야가 왕이 됐고 아도니야 주변에 모든 신하와 군사들이 다 집결을 했단 말이에요. 입법, 사법, 행정권이 다 이제 아도니야를 향해서 모아졌는데 이 대세가 기울어진 이 상황에서 어떻게 나단 선지자가 솔로몬을 왕으로 삼을 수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자, 아도니야는 어떤 인물인가 하는 것을 이제 보면은요, 표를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다윗의 아들들의 표입니다. 이제 왼쪽부터 그 빨간 게 여성이에요. 여성. 그리고 그 밑이 그 부인이 난 아들입니다. 아들인데 맨 오른쪽에 있는 그 외에는 정식 여성들이 아니고 뭐라 그럴까요? 후궁들이라 그럴까요? 이제 그런 사람들에게서 사이사이에 난 이제 아들들이 있는데 맨 오른쪽 사람들은 기억을 안 해도 괜찮습니다. 정식의 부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그렇게 이제 있고 맨 마지막이 밧세바예요. 그러면 이제 아들이 10명이 있는데, 자, 암논이라고 하는 큰아들이 있습니다. 이 암논이 누군가 하면은요, 이 암논이 이 세 번째 세 번째 아들 압살롬의 같은 그 엄마에서 난 그 다말이라고 하는 그 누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복 동생이죠. 그 다말을 취했어요. 그래가지고 욕을 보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압살롬이 분노해가지고 2년을 참고 있다가 이 형 암논을 쳐 죽였습니다. 찔러가지고 죽였죠. 그래서 이 암논은 이제 죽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하면은 다윗의 큰아들 암논이 이제 왕이 돼야 되는데 암논은 죽었고, 그 다음에 그 둘째 애가 길르압이라고 하는데, 둘째가 뭐 다니엘이라고도 하고 길르압이라고도 하는데, 이 둘째는 존재감이 없어요. 성경에 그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냥 아들 이름 한 번만 딱 나오고, 그래서 대개 학자들이, 성서학자들이 젊어서 이제 죽은 것 같다, 병으로 죽지 않았는가 일찍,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압살롬이죠, 셋째가. 압살롬은 반역을 저질렀죠. 반역을, 쿠데타를 이제 저질렀다가 이제 장렬하게 이제 죽음을 맞이했죠. 그래서 이제 첫째, 둘째, 셋째가 다 죽습니다. 예, 첫째, 둘째, 셋째가 다 죽어요. 그러면 넷째가 누구냐? 아도니야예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아도니야가 왕이 돼야 되는 거고, 솔로몬은 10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순서로 따지면 솔로몬이 왕이 될 가능성은 거진 없는 거예요. 그냥 왕이 옛날에 실없는 소리 한번 했다, 이제 그 정도지, 솔로몬이 저기에서 왕이 돼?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었고, 아도니야가 이제 왕이 되는 순서라고 하는 것을 모든 신하들은 상식적으로 알고 있었죠. 그런데 아도니야는 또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6절 말씀입니다. 우리 어제 봤던 말씀 중에 열왕기상 1장 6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요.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그러니까 다윗이죠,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괜찮았던 아들이라는 거예요. 참 괜찮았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주변에 있는 신하들도 칭찬했던 사람이 바로 아도니야였던 거죠. 그러니까 아도니야는 왕이 돼야 마땅한 순서였고 왕이 돼야 마땅한 자격을 갖고 있었던 사람임에 분명했습니다. 그러니까 다 군사사령관도 옆에 있고 제사장도 옆에 있고 그리고 입법사법 행정을 맡고 있는 모든 신하들이 다 옆에 붙어서 잔치를 벌인 거죠. 당신이 왕입니다 하고서는 왕을 선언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솔로몬은 예루살렘에 있지도 못하고 저쪽 밖에 나가서 이제 살고 있었던 때이죠. 자, 이렇게 이제 대세가 다 기울어졌는데 이제 나단이 밧세바와 같이 다윗에게 들어가서 그 얘기를 합니다. 다윗이 옛날 하나님의 소리로 자기가 얘기했던, 밧세바에게 얘기했던 그 이야기를 기억을 하죠. 그리고서는 다음 왕은 솔로몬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언을 하고 솔로몬에게 가서 기름을 붓고 나귀를 태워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가 이제 내일 본문인데 내일 우리가 같이 나누지 못하니까 오늘 이제 같이 보죠. 32절에서 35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그 아도니야에게 부름을 받지 못했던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다 이제 오라라고 하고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와라 하는 거죠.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나귀를 타고 이제 오는 거예요. 나귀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데 혹시 누가 좀 오버랩 되지 않습니까? 예, 예수님이 나중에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을 사람들이 다 왕으로 봤잖아요. 왕으로 여기고, 그게 솔로몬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나귀를 타고 이제 입성을 하는데, 여러분 오늘 그 문장을 하나 기억하시라고 했죠. 대세는 이미 기울었습니다.
대세는 이미 기울었습니다. 다 기울어졌어요. 근데 어떻게 나귀를 타고 솔로몬을 데리고 오면서 왕입니다, 새로운 왕입니다, 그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이건 나단 선지자도 힘든 거고 솔로몬도 힘든 겁니다. 솔로몬 그때 나이가 20살이었거든요. 이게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윗의 말을 듣고 가서 기름을 붓고 솔로몬을 나귀에 태우고 왕이 됐다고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는, 예루살렘에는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이미 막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아도니야가 우리의 왕이다 그러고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데리고 오는 그 일이 가능했을까? 대세는 이미 기울었는데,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사람이죠. 말씀을 믿었던 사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그 20년 전에 그 약속을 믿었던 사람. 그러니까 그 용기를 낼 수 있었겠죠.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대세가 이미 기울어졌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대세가 많이 기울어졌죠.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이 뭐 세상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 가치관 이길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보면은 다 우리는 대세가 기울어졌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대세가 기울어졌다고 생각을 하니까 우리는 싸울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그 대세를 쫓아가서 살아가는 거죠. 교회를 다니던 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우리는 관계없이 우리의 삶은 그냥 대세를 쫓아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을 쫓아서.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셔요. 대세는 이미 기울어졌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라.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이제 말씀을 보면은 아도니야가 다 이제 도망가요. 그 사람들이 왜 도망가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숙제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다 도망갈 수 있을까? 살려달라고 다 이렇게 그렇게 도망갈 수 있을까? 하나님의 능력이시죠. 하나님의 능력. 이미 대세는 기울어졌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것이 더 큰 힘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으니까 이길 수 있음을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대세가 기울어진 곳에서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길 수 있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아이들 키울 때 대세가 뭐죠? 주일날에도 다 학원을 보내야 되는 게 대세죠. 그러면 안 보내면 불안해요. 야, 너 교회 가서 예배 드리자. 그러면 이제 다 불안합니다. 주일날 여러분 물어볼게요. 주일날 학원에 가서 공부한 다음에 시험을 보는 거하고 주일에 예배당 와서 하루 종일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가서 시험 보는 거하고 누가 더 성적이 잘 나올까요? 누가 더 잘 나올까요? 여러분 분명히 하셔야 돼요. 누가 더 잘 나오느냐? 학원 간 애가 더 잘 나와요. 그거 헷갈려 가시면 안 됩니다. 애들한테 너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점수가 잘 나와. 아니에요. 애들이 그러면은 더 절망을 하죠. 한 문제라도 더 풀고 배우는 학원 간 애들이 훨씬 성적은 잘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적 가지고 살아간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거는 대세예요. 그러나 대세가 기울어졌다고 그 방법을 쫓아가느냐? 그렇지 않죠. 고등학교 1학년 때 믿음이 정말 좋으신 선생님이 부임을 하셨습니다. 옛날에 윤리 과목이 있었는데 윤리 선생님이셨어요. 그 선생님이 부임을 하셔가지고 아주 젊으셨죠. 대학 막 졸업하시고 나오셨으니까 의욕을 가지고 애들을 가르치는데 의욕이 너무 지나치셨는지 시험 볼 때 무감독 시험을 하겠다. 내 과목은 윤리이기 때문에 무감독 시험을 보겠다. 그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다 무감독 시험으로 치렀습니다. 그 윤리 과목만. 그래서 애들은 좋아했죠. 네, 알겠습니다. 책 안 봅니다. 뭐 그러고서 이제 시험을 보는데, 이제 시험을 보고 있는데 감독이 없어요. 한 5분쯤 지나니까 한숨이 푹푹 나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후, 후, 이제 모르겠다는 거죠. 그랬더니 에이씨, 그러더니 책을 책상 위로 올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툭, 툭, 툭. 그러니까 그냥 어? 야, 괜찮아? 괜찮아? 그랬더니 다 올렸어요. 다 올려가지고 공부를, 이게 시험을 다 보더라. 책을 보고. 저도 책을 올렸을까요? 안 올렸을까요? 안 올렸어요. 안 올려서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이 윤리 과목은 전교에서 꼴등을 했어요. 꼴등을.
그래서 제가 대학 못 갔죠? 평생 빌빌하게 살고 있죠? 아니에요. 여러분, 대세를 쫓아가면은 성적이 떨어지는 건 알아요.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제가 믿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은 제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큰 간증이 됐어요. 신앙의 큰 사건이 됐죠, 그것이. 여러분, 저는 이 나단의 말과 그리고 밧세바의 행동과 솔로몬의 행동이 저는 다 이해가 가요. 그리고 저래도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 하나님의 말씀이 20년 전에 있었잖아. 약속이잖아. 그러면 대세가 다 기울어져도 하나님은 이루어 주신다 하는 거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맷돌 5개를 가지고 골리앗 앞에 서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대세는 이미 기울어졌잖아요. 블레셋이 다 승리하는 거잖아요. 블레셋의 골리앗이 이스라엘의 사람들을 왕까지 조롱하고 있었잖아요. 대세는 다 기울어졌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잖아요. 그래서 이겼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한 문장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대세는 기울었습니다. 대세는 기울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대세는 기울었습니다. 이미 기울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대세가 기울었으니 대세를 쫓아가야죠? 아닙니다. 거스르십시오. 거스르십시오. 어느 목사님이 그러셨어요. 이 문장이 저는 너무 좋던데, 하나님의 말씀의 묵상은 저항이다. 너무 좋아요. 말씀의 묵상은 저항이다. 세상에 대한 저항이고 내 삶에 대한 저항이다. 그렇잖아요. 대세를 쫓아가지 않도록 저항시키는 거예요. 또다시 확신을 시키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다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기준을 가지고 돈의 기준을 가지고 다 살아가도 아니다. 그 대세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믿고 쫓아가야 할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우리 교회는 이제 내년까지 이곳을 쓰고 이제 예배당으로 옮겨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도 대세 쫓아가지 않으렵니다.
그죠? 하나님 인도해 주시는 대로, 약속해 주시는 대로 쫓아가면 되겠죠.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함께 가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우리에게 주시리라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도 많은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고 풀어야 될 문제가 있을 줄로 아는데, 여러분 오늘 이 문장 기억하세요. 대세는 이미 기울어졌는데, 대세는 이미 다 기울어졌는데 어떻게 살 것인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라고 하십니다. 말씀을 의지하라고 하십니다. 그 말씀 의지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의 유행과 조류, 잘 산다는 기준이 너무도 다릅니다. 그리스도인들까지 신앙이 세상을 이길 수 없다고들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 모두 대세는 기울어졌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 물맷돌 갖고 골리앗 앞에 섰던 다윗처럼, 또 그 말씀 의지하여 예루살렘에 올라갔던 솔로몬과 나단처럼, 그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렸던 베드로처럼, 주님, 우리도 말씀을 의지하여 대세를 거스르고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승리의 기쁨을 우리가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높은 뜻 덕속의 모든 교우들, 하나님, 세상 쫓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을 쫓아가는 교회 쫓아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세상을 쫓아가며 살아가는 신앙인들 따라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붙들고 말씀 의지하여 고집스럽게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볼 때마다 세상에 대한 저항이 생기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삶에 대한 저항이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좋아하시는 방법으로 우리의 삶의 발걸음에 방향을 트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대세가 기울어졌다 생각하지 않고 주의 말씀 의지하여 세상을 뒤집으며 살아가야 할 사랑하는 주의 모든 군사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